찌지 않고 삶지 않는 구운 배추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칼집을 살짝 넣을게요. 두꺼운 부분에만 구워줄 거예요. 기름 넣지 말고 살짝만 구우면 배추가 더 달고 맛있어요. 살짝 보들보들 할 때까지만 구워주면 돼요. 손으로 찢는 게 훨씬 더 먹음직스러워요. 이렇게 배추를 구우면 농축된 단맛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맛있어요. 양념을 할 건데요. 요때 참기름을 제일 먼저 넣으세요. 그래야 다른 양념이 들어가서 나오는 수분을 막아줘요. 이게 살짝 조물조물 참기름으로 밑간을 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양념을 정말 조금 해야 되는 거예요. 많이 하지 마시고 마늘 조금, 청양고추, 이건 홍초인데 색감으로 넣는 거예요. 조금, 소금 약간, 홍깨를 조금만 넣으세요. 요때 부족한 간은 어간장이 있으면 아주 조금만 넣으세요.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단맛이 살아있는 배추나물이 다 완성되었어요.